안녕하십니까. 저는 이번 경기 해설을 맡게 된 퓨처스 보십니다. 먼저 레인퓨쳐스 라인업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일 번 타자 좌익수 강태영, 이 번 타자 이루수 전창민, 삼 번 타자 지명타자 권영완, 사 번 타자 삼루수 김승규, 오 번 타자 포수 정현우, 육 번 타자 우익수 황승민, 칠 번 타자 일루수 이민희, 팔 번 타자 유격수 변윤상, 구 번 타자 중견수 이규모, 마지막으로 선발 투수 임강산입니다.
Play ball.
일 회 초 일 번 유격수 땅볼 아웃, 이 번 볼넷, 삼 번 낫아웃 상태 일 루 아웃, 사 번 유격수 내야 안타, 오 번 유격수 땅볼 아웃, 이닝 종료. 일 회 말 일 번 강태영 삼 루 내야 안타,
어, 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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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았어. 돌았어, 돌았어. 야, 베이스 찍어, 베이스, 베이스.
이 번 전창민 몸에 맞습니다. 삼 번 권영완도 몸에 맞는 볼. 사 번 김승규 삼진. 투수 보크로 한 점 들어옵니다. 오 번 정현우 삼진.
육 번 황승민 투수 땅볼 아웃. 육 번 볼넷. 칠 번 볼넷. 팔 번 이루수 플라이 아웃. 구 번 삼진. 일 번 삼루수 플라이 아웃. 육 번 이민희 유격수 직선타. 팔 번 변윤상 유격수 실책으로 출루. 구 번 이규목 볼넷. 일 번 강태영 몸에 맞습니다. 이 번 전창민 유격수 땅볼 아웃. 삼 회 초 이 번 투수 실책으로 출루. 삼 번 볼넷. 사 번 볼넷. 오 번 삼진. 육 번 삼진. 칠 번 우익수 바로 잡아냅니다. 쓰리아웃 체인지.
그렇지.
삼 회 말 삼 번 권영환 볼넷. 사 번 김승규 중전 안타. 오 번 정현우 좌익수 키 넘기는 이 루타.
육 번 황승민, 몸에 맞는 볼. 칠 번 이민희 이루수 플라이 아웃. 팔 번 변윤상 친공 이루수 잡고 토스 이 루 아웃 일 루는 세이프. 구 번 이규목 삼 루수 실책으로 출루. 일 번 강태영 또 몸에 맞습니다. 이 번 전창민 삼진. 이닝 종료. 사 회 초 팔 번 삼진. 구 번 몸에 맞습니다. 일 번 투수 야수 선택. 이 번 삼진. 삼 번 권영환 중전 안타. 사 번 김승규 삼진. 오 번 정현우 중월 삼 루타.
육 번 황승민 헤드샷.
칠 번 이민희 볼넷. 팔 번 변윤상 유격수 내야 안타. 구 번 이규목 삼진. 일 번 강태영 볼넷. 이 번 전창민 좌익수 앞에 안타. 하지만 주자 강태영 무리한 주루 플레이로 쓰리아웃.
오 회 초 레인퓨쳐스 투수 임강산에서 변윤상으로 교체합니다. 삼 번 유격수 땅볼 아웃. 사 번 삼진. 오 번 투수 땅볼 아웃. 레인퓨쳐스 이천이십이 시즌 첫 승 가져옵니다.